7월의 세 번째 주일 주신 복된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하 7장 13절 한 절입니다. 이제 매달 첫째 주는 오후에 찬양 예배를 드리겠고요. 세 번째 주는 오늘처럼 우리 두 명 있는 아동부를 위해서, 또 아동부 예배가 또 설교가 이렇게 잘 만들어진 PPT가 있어서 재밌기도 하고요. 저도 어릴 때 안동에서 유치부, 아동부 할 때 이런 설교를 들었으면 정말 이제 여기 있지 않고 국제적으로 나가서 미국에 가서 영국에 가서 저런 설교를 들었다면, 그래서 매월 셋째 주에는 이 아동부와 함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밑에 가서 이렇게 막 하니까 너무 우리 하은이 하율이가 부담을 갖고, 또 특히나 또 동영 권사님하고 장 권사님이 부담 갖는 것 같아서 그 자리에 앉으시고, 그 셋째 주에는 여러분들이 다 나이 앞에 숫자를 다 떼세요. 78이면 8살, 92살이면 2살 이렇게. 그래서 다들 그 아동부의 마음으로 그렇게 말씀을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PPT 넘겨주시고요. 오늘 말씀은 저게 이제 어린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우리 하은이, 하율이, 그리고 동영 권사님, 또 문신 권사님, 마이크 있나요 혹시? 없어요? 그럼 그래도 큰 육성을 해주시면 들을 수 있죠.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또 어머님과 할머니가 읽어주신 말씀 듣고 또 우리가 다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7장 13절 말씀 하은이, 하율이가 읽어주겠습니다. 시작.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아멘.
사무엘하 7장 13절 말씀.
네, 감사합니다. 네, 동영 권사님 목소리가 제일 크네요. 어머니의 부담감이 좀 있습니다. 다 같이 자막을 보시고 오늘 제가 중간에 끊었는데 사무엘하 7장 13절 말씀 아멘까지, 이렇게 아멘 안 써있는 이렇게 함께 따라 읽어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어서 시작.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사무엘하 7장 13절 말씀. 아멘. 다 같이 잘했으니까 우리 모두를 위해서 박수. 우리 하은이 하율이가 할아버지 할머니 집 오면은 신나가지고 강아지도 그래가지고 밤에 잠을 못 잤대요. 여름에는 또 사랑스러운 모기들이 쫓아와가지고 더 잠을 못 자가지고 또 하율이죠. 예, 지금 컨디션이 안 좋은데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넘겨주시겠습니까? 오늘 제목 같이 읽어볼까? 시작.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 예.
여러분 예전에 우리 어릴 때 친구들과 약속할 때 어떻게 하죠? 말로 하면 잘 안 지키니까 행동으로 약속하지 않습니까? 새끼손가락 걸고, 그죠? 예, 새끼손가락 걸고. 여러분 이게 요즘 아이들은 약속을 잘 안 지키니까 새끼손가락만 걸어서는 안 지키니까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엄지를 맞대서 도장을 찍습니다. 다음 PPT. 네, 엄지해서 도장을 찍고요. 예. 그리고 그것도 안 되니까 검지로 손바닥에 사인을 합니다. 서로서로. 예. 도장 찍고 사인하고, 그 다음에 손바닥을 스치면서 복사합니다. 스캔, 복사. 예. 뭐 계약서 만드는 것처럼. 예. 그리고 손등을 스치면서 코팅까지 해요. 그게 이제 종이는 막 빛을 발휘하니까 이런 걸 한꺼번에 합니다. 우리는 손가락만 걸었는데 약속이 약속이 아니니까 저 짓을 다 해도, 도장 찍고, 사인하고 복사하고 코팅해도 지킵니까 안 지킵니까? 지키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지키려고 하는데 또 안 되잖아요. 그죠? 인간의 약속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새끼손가락을 걸고 도장을 찍고 사인하고 복사하고 코팅까지 한다고 해도 그 사람끼리 맺는 약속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죠. 사람들 사이 약속은 각자 사정에 따라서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럴까요? 사람이 못 지킬 뿐이지 하나님의 상대, 약속의 상대가 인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이 못 지키지 하나님은 완벽하게 지키십니다. 새끼손가락을 걸지 않아도, 사인과 복사를 하지 않아도, 그 어떤 것을 걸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은 아름다운 약속인 것입니다. 넘겨주세요. PPT 넘겨주십시오. 오늘 말씀은 지난주에도 다윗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골리앗 장군과 맞싸웠던, 제가 개혁한 건 아닌데요. 오늘 말씀도 다윗과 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변하지 않는 약속을 주셨어요. 과연 하나님이 다윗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을까? 이제부터 어린아이 마음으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누구였나요? 넘겨주세요. 또 넘겨주세요. 지금 그림 가운데 있는 그림, 좀 이따 여기 이 사람은 사울 왕이에요. 덩치가 있죠? 얼굴 잘 보시면 교만하게 생겼죠? 예. 나중에 다시 나오는 다윗은 굉장히 겸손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이 처음에는 멋있었어요. 겸손했어요. 그런데 저 자리에 있다 보니까 교만해지기 시작하고 하나님이 아나무인. 그래서 저 자리에 쫓겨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스라엘을 다스리지 못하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첫 번째 왕 사울 대신에 뽑은 왕이 누굴까요? 네, 체구가 작죠? 옷도 겸손하게, 아까는 막 장군처럼 입었는데 저 하얀 옷을 입은 저분은 누굴까요?
다윗.
다윗입니다. 자막이 작아서 옆에 이름이 써있죠. 아까는 첫 번째 왕 사울, 두 번째 왕은 다윗, 그죠? 오늘 주인공이 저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다윗은 원래 어떤 사람이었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버지의 직업을 그대로 물려받습니다. 일곱 형들처럼 양을 치며 살아가던 목동이었어요. 그런데 그 다윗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기름 부으시고 왕으로 세우시기로 하셨습니다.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마침내 다윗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죠. 다윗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동안에 이스라엘은 가장 평화로운 시기를 보내게 되었고요. 다윗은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한 몸에 받으며 살아갔습니다. 왕으로 쭉 있다가, 그런데 왕이 되면서 왕궁에 살면서 다윗은 점점점 불안해집니다. 뭔가 자꾸 눌림이 있어요. 왕궁에 살면서 편하지 않습니다. 마음에 근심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은 너무나도 훌륭한 그 최고의 재료로 만들어진 왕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아직 휘장 안에, 낡은 텐트 안에 있기 때문에 이래도 되나? 나는 백향목 향기가 나는 너무 화려한 왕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저 언약궤가 낡은 휘장 안에 있는데 내가 불편해 죽겠다. 어떻게 하면 되지? 다윗은 자신의 이 무거운 마음을 나단 선지자에게, 지금으로 말하면 교단을 대표하는 총회장님을 불러가지고, 목사님, 내가 너무 불편합니다. 하나님의 궤는 낡은 휘장 안에 있는데 저는 너무 멋진 청와대에 살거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나단 선지자는 다윗의 말을 듣고 흔쾌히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니 계획한 대로 하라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또 다른 뜻을 말씀하십니다. 너는 가서 다윗에게 내 말을 전하거라. 그래서 이 나단 선지자가 밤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돌아와서 다윗에게 세 가지 약속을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을 통해, 다윗이 성전을 짓고 싶었는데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에게 다윗이 성전을 짓기를 허락지 않으셨어요. 왜? 손에 이스라엘을 너무 크게 만들기 위해서 전쟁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다윗의 손에 피가 너무 많이, 적군의 피가 너무 많이 묻어 있어서 그 손으로는 지을 수 없다. 너의 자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집, 언약궤가 들어가서 안착될 성전을 짓게 할 것이다. 네가 아니라 너의 아들들 중에 어느 누가. 이렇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 왕이 친히 손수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을 허락지 않으셨지만 다윗의 아들을 통해서, 구체적으로는 솔로몬이죠. 솔로몬을 통해서 다윗이 준비했던 것, 다윗이 꿈꿨던 것을 이룰 수 있도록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약속. 너의 아들이 성전을 지을 거야. 두 번째 약속은 다윗 가문의 모든 왕들은 다윗의 아들, 또 그 아들의 아들, 그 아들의 아들의 아들, 다윗이 쓰고 있는 그 면류관을 그대로 이어받을 것이다. 다윗 가문의 모든 왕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께서 왕들의 아버지가 되어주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겠다는 약속은 아주 특별한 약속이죠. 아들은 도움이 필요한 순간마다 아버지에게 찾아가 도움을 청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왕이지만 힘들 때 있잖아요. 우리 대통령님 중에도 아이고 힘들어서 대통령 못해 먹겠다라고 하신 분 계셨잖아요. 대통령은 뭐 다 할 수 있나요? 지금 예를 들어서 우크라이나 대통령 생각해 보십시오. 매일매일 피해 다닙니다. 러시아가 그를 저격하고 있기 때문에. 왕도 대통령도 국가 원수도 때로는 못해 먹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위에 있는 아버지 같은 하나님이 다윗을, 솔로몬을, 르호보암을, 그의 아들들을 지켜주시니까 아버지는 아들이 어떤 모습인지 상관없이 끝까지 지켜주고 사랑해 주죠. 모든 아버지가 그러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이런 특별한 관계를 다윗 가문의 왕들과 맺는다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그랬던 것처럼 다윗의 아들에게도, 다윗의 아들의 아들에게도 계속 왕관을 쓰는 모든 아들들에게 내가 이렇게 하겠다. 아버지가 아들을 신경 쓰고 모든 것을 다 주는 것처럼 내가 너의 아들들에게, 왕들에게 그렇게 해주마. 이게 두 번째 약속입니다. 다윗 가문의 왕들에게 맺은 약속이죠. 세 번째 약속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이 영원한 왕위를 얻게 될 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의 아들만 왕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 자손을 주변의 적들로부터 보호해 주실 것이고 또 나아가서 그의 왕위를 든든히 지켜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왕이, 즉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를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도 사실은 보이지 않는 왕관을 쓰시고 이 땅에 오셨는데 누구의 아들로? 다윗의 아들. 아브라함과 다윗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특별히 다윗의 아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PPT 또 넘겨주십시오. 이 다윗의 언약, 저 세 가지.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이 세 가지를 약속해 주셨는데 나단 선지자는 하나님의 약속을 다윗에게 그대로 전했습니다. 이후로 다윗 가문의 왕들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 왕에게 맺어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두고 다윗 언약이라고. 그 언약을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붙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국기 아시죠? 우리는 태극이 있지만 이스라엘 국기, 하얀 국기 안에 뭐가 있습니까? 하늘색 육각형 별이 있습니다. 다윗의 별이죠. 그게 다윗의 언약이에요. 지금도 그 다윗의 언약은 이스라엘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언약에는 중요한 의미가 한 가지 담겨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다윗 가문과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입니다. 다윗만 사랑한 게 아니라 다윗 왕을 통해서, 그리고 다윗의 아들들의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흘러 넘친다는 것입니다. 이 언약 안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삼으셔서 영원히 지키시고 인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사랑이 듬뿍 담겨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약속은 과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하신 약속일까요? 저 때는 그랬어요. 3000년 전, 4000년 전 다윗이 살던 때, 솔로몬이 살던 때는 이스라엘에게만 유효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을 위한 약속, 다윗의 언약은 이제 확대됐습니다. 영적으로 다윗의 아들로, 다윗의 백성으로, 그리고 이스라엘의 백성이 된 모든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언약, 다윗의 언약이 바로 우리의 언약인 줄 믿습니다. 다윗의 언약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도, 어린 하은이와 하율이에게도, 우리 하은이에게도 하율이에게도 보이지 않는 여왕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그걸 자녀에게, 우리 임주생 장로님이, 정무신 권사님이 또 아들에게, 며느리에게 물려준 그 왕의 면류관, 그걸 또 손녀들에게, 손녀가 또 결혼해서 아들에게, 또 아들이 그 손주에게. 이것입니다. 다윗의 언약, 하나님의 언약.
여러분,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시면 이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이것이 이루어졌는데 예수님을 다윗의 가문에서 태어나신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넘겨주십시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라. 마태복음 1장 1절입니다. 왜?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위한 복음이거든요. 예수가 누구냐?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특히 다윗의 자손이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유다의 왕이다. 메시아다. 그것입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그것을 세 글자로 메시아, 두 글자로 예수, 네 글자로 그리스도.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그 약속은 선지자를 통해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메시아를 기다렸고요. 세월이 흘러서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려고 하나님의 옷을 벗고 하나님의 아들의 옷을 벗고 인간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목숨을 내어놓으시며 다윗 언약을 완성하셨습니다. 2000년 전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 어린 아이들이 듣는 말씀을 통해서, 저 그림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저 십자가 누구 십자가입니까? 저의 십자가고 여러분 십자가입니다. 지원이의 십자가, 임수행 장로의 십자가, 예? 장권사님 십자가, 또 마권사님 십자가. 그런데 제가 못 박혀 죽어야 될 십자가에 주님께서 못 박혀 죽어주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고 죄사함 받고 지옥 백성이 천국 백성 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저렇게 온몸으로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영원한 왕으로서 세상 끝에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다스린다 약속하셨습니다. 이렇게 다윗의 언약, 다윗의 약속은 이처럼 그 옛날 다윗 시대의 약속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 2022년, 또 2050년, 2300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흐르고 흘러서 하나님의 약속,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결론 맺겠습니다. 오늘 이 아동부 설교를 통해서 주신 그 약속, 다윗의 언약을 통해 분명히 깨달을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끝까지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다윗 언약을 이룰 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람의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다 이루어졌죠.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통해 다윗의 언약을 이룰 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다윗 언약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 놓으시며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구원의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온 세상의 왕이 되어 주셨습니다. PPT 넘겨주세요. 따라할까요? 구원의 약속을 이루신 예수님. 시작.
구원의 약속을 이루신 예수님.
구원의 약속을 이루신 예수님. 남자분들은 저 예수님 옆에 있는 그 남자아이를 주목해 보십시오. 여자분들은 저기 예쁘게 머리 닦고 또 예수님 앞에 또 웃음 짓고 있는 저 소녀를 주목해 보십시오. 우리가 저런 존재입니다. 내가 귀하게 태어나서 잘 배워서, 예? 바다에서 뭐 고기 많이 잡고 논에서 쌀 잘 나서 그렇게 우리가 으쓱거리는 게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아들, 딸 삼아주셔서 은혜롭게 축복 가운데 행복 가운데 살고 천국을 향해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어렵고 힘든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온 세상의 영원한 왕 되신 주님이 아까 다윗 그 아들들에게 아버지같이 아들을 돌봐주신다 하나님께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다윗의 후손이니 주님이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우리를 지금도 세밀하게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신 후 몇천 년이나 뒤에 그 약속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늦게 이루어진 것처럼 느낄 수 있지만, 그러나 때가 되면 완벽한 때에 하나님의 시간이 착각착각 흘러서 내 시간이 아니라, 내 시간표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대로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그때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방법으로 모든 약속을 다 이루시는 분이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동부 친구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어 가신다는 걸 믿고 그 말씀대로 그 약속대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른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새끼손가락 펼치십시오. 자, 이제 하나님의 새끼손가락을 의식하면서 손가락 걸고 손가락 걸고 도장 찍고, 사인하고 복사하고 코팅하고. 할렐루야. 우리는 지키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 하지 않아도 말씀하신 것 다 지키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약속을 잊어버리고 이 약속을 행하지 않아도 주님은 끝까지 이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다. 다윗의 언약, 주님의 약속, 오늘 우리가 이 약속을 잊지 않고 구원을 이루어가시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린이 주일날 바삐 준비했던 아동부 설교 부족하고 또 낯설었지만 이제 정기적으로 두 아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셨사오니 초등학교 저학년들이 듣고 또 교훈받는 이 설교를 통하여 한 달에 한 번 우리 장년들, 우리 노인 성도님들조차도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이 들어감을 벗겨내고 순수한 마음으로 동심으로 돌아가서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은이 하율이 붙잡아 주옵소서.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 특별한 성경 캠프에 갑니다. 가는 길 오는 길도 지켜주시고 말씀하시고 보여주시고 만나주시고 역사하시는 그 창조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 은혜가 그 성경 캠프를 통하여, 여름 성경 캠프를 통하여 우리 하은이 하율에게 느껴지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그 결단대로 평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